네.
다른 거 입찰 사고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신다면.
예, 재매각 사건에 대한 거 지난번에는 영 하나 더 써서 입찰보증금 몰수당한 경우였잖아요. 이번에는 제대로 숫자 기입을 했는데 권리분석을 똑바로 못한 경우, 예, 그런 경우 입찰보증금 또 날리게 되거든요. 일단은 여기 동부 사 개 보시면 이천십이 타경 오공공오 다세대 주택 사건이에요. 여기 보시면 감정가는 이억 이천만 원, 이억 이천만 원이고 법인 임차조사를 봤더니 여기 홍땡땡이란 분하고 이 땡땡이란 분이 계시잖아요. 여기 등기 권리사항 보면 말소 기준 등기는 이천십이 년도 이월 십육일이에요. 근데 이 홍땡땡이라는 분은 이제 전에 살던 사람이에요. 그냥 주소지만 여기다 놔둔 거고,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예, 이 땡땡이라는 분인데 말소 기준 등기는 이천십이 년도 이월 십육일, 근데 이 땡땡이라는 분이 전신고 날짜가 이천십이 년도 이월 팔일, 확정일자, 계약서에 확정일자 받은 날짜도 이월 팔일이에요. 그러면 말소 기준 등기보다 전입신고 날짜가 빠르니까 일단 대항력이 있죠. 게다가 확정일자 받았죠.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이천십이 년도 유월 십팔일 날 배당요구 신청을 했어요. 이 임차인은 전입 확정 배당요구 신청을 해서 우선변제권이라는 권리가 생겼거든요. 이 우선변제권은 후순위 채권자보다 먼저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이 사람은 우선변제권에 의해서 보증금 일억 삼천만 원을 다 배당받는 걸로 인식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법원의 매각물권 명세서를 보면 언제까지 배당요구 신청하라고 이렇게 기재가 되거든요. 이걸 배당요구 종기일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배당요구 종기일이 이천십이 년도 유월 사일까지예요. 즉 유월 사일까지 배당요구 신청하라고 했다고요. 그런데 이 사람은 임차인은 유월 십팔일 날 배당요구 신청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유월 사일까지 해야 되는데 유월 십팔일까지 했으니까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 거예요. 우선변제권을 가질 수 있는 조건을 충족 못했어요. 그럼 우선변제권은 사라졌고 대신 뭐만 남았다는 얘기예요? 대항력만 남았다는 얘기예요. 즉 낙찰자가 낙찰대금 외에 임차인의 보증금 일억 삼천만 원을 인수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팩트인데 중요한 건 이억 이천에서 한 번 떨어지고 또, 또, 또 떨어지니까 두 번이나 유찰되다 보니까 굉장히 싸게 인식이 된 거죠. 그래서 시장에서 사람들이 이게 왜 싼지에 대한 것들을 먼저 파악을 하고 입찰할 건지 말 건지를 판단해야 되는데, 일단 싸니까 여기 일억 사천오백에 김 땡땡이라는 분이 낙찰을 받으신 거예요. 근데 밑에 보시면 뭐라고 돼 있죠? 대금 미납이라고 돼 있죠. 일억 사천오백에다가 임차인의 보증금 일억 삼천만 원을 인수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감정가가 이억 이천만 원짜리를 일억 사천오백 주고 사고 여기에다 일억 삼천만 원을 추가한다고 하면 이억 칠천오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오천오백만 원이 감정가보다 더 비싼 거죠. 그렇다고 하면 이 사람 입장에서 이걸 사겠어요? 입찰보증금 최저 매각금액의 일억 사천팔십만 원에 십 퍼센트를 차라리 몰수당하고 안 내겠죠. 그래서 이 물건은 다시 재매각 사건이라고 해서 경매가 다시 나왔습니다. 재매각 사건이 되면 서울 같은 경우는 입찰보증금이 이십 퍼센트로 뛰어요. 그러니까 일억 사천팔십만 원에서 한 번 더 유찰이 되죠. 일억 천이백육십사만 원까지. 일억 천이백육십사만 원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이게 시장에서 더 싸게 더 느껴진 거예요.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 권리분석을 똑바로 안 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일억 천이백육십사만 원에 입찰보증금 이십 퍼센트면 약 이천이백만 원이잖아요. 이천이백만 원을 내고 입찰을 했어요. 누군가 했단 얘기죠. 일억 칠천구백에. 전 금액보다 삼천사백만 원을 더 썼잖아요. 근데 밑에 보세요. 뭐라고 돼 있나? 대금 미납이라고 또 되어 있죠. 이 사람 역시도 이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다라는 것만 파악을 했으면 여기에 입찰을 하지 않았겠죠. 이 사람 역시도 임차인이 우선 변제권을 행사해서 보증금을 다 배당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잘못된 판단이죠. 그리고 나서 다시 재매각이 또 됩니다. 근데 또 낙찰을 받았죠. 또 낙찰을 받았는데 예상되는 거, 예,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는 거 똑같아요. 예, 또 대금 미납. 이렇게 세 사람이 전부 다 임차인의 우선 변제권 발생 시점, 그리고 이 사람이 배당요구 신청을 했는지 안 했는지, 배당요구 종결 이후에 했는지 안 했는지를 따져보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세 사람은 전부 다 입찰보증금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다 날린 겁니다. 몰수당한 거예요. 그러면 입찰자 입장에서는 임차인의 대항력이 있는지 여부, 만약에 대항력이 있고 우선 변제권이 있는지, 우선 변제권을 행사하는데 배당요구 종결 전에 배당요구 신청을 했는지, 혹시 배당을 중간에 철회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이 사람이 배당을 철회했다고 하면 우선 변제권을 행사하지 않고 대항력만 행사하겠다는 의사표시를 한 거라고요. 이런 물건들은 가격대를 조사를 다시 해서 시세보다 높다라고 하면 이거는 입찰을 들어가시면 안 되는 물건이야. 이런 재매각 사건들이 꽤 많아요. 뭘 잘못해서? 임차인 권리분석을 잘못했기 때문에. 이게 권리분석은 등기부등본에 나와 있는 권리, 등기부등본에 나와 있지 않는 권리, 임차인 관계의 관계 설정에 대한 부분, 이 세 가지 팩트를 다 체크를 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입찰을 들어갈 수 있다고요. 그래야 이런 재매각 사건 이런 것들을 걸러낼 수 있다고요.